네, 계속해서 2017년 TJB 연중 기획이죠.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 함께하겠습니다.
네.
자, 박경 리포터 한 마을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향긋한 깻잎으로 유명한 충남의 금산 마을에 다녀와 봤습니다. 이 마을에는요, 고즈넉한 풍경도 참 좋았고요. 또 시골 하면은 이 푸짐한 인심과 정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자, 두 번째 이야기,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와, 마을 풍경이 참 평화롭네요.
네, 그렇죠. 충남 금산에 자리한 한 작은 마을을 찾았습니다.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이 집 저 집 다녀봤는데요.
얘들아! 어? 뭐야, 어디 갔어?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건지 마을의 아이들이 한 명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아니, 진짜 어디 갔는지 궁금하네요.
아, 설마 나 빼놓고 어디 간 거 아니지, 너네?
그죠?
어? 어? 아, 여기도 없네. 너희 집 주인 어디 갔니?
이쯤 되면 보여야 되거든요.
어머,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니, 할머니, 아우, 마을이 조용해도 너무 조용해가지고 원래 우리 아이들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이 마을에 아이들 어디 있어요, 대체?
가는 곳이 있지.
가는 곳, 그러니까 가는 곳 어디예요?
가다 보면 보여.
가다 보면은 보인 거요. 힌트 좀 줘봐요.
어. 가다 보면 보인다니까.
아유, 가다 보면은 뭐 나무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보이는 게 한두 개가 아니.
가다 보면 보여. 가다가 보면.
가다 보면 뭐가 보이냐고요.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 오늘은 충남 금산의 다드림 마을 공동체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며 줄지어 늘어선 비닐하우스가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곳, 바로 금산 깻잎 마을인데요. 마을 곳곳에서 향긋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애들은 없는데, 아니 이 마을에 뭐 이렇게 향긋한 냄새가 자꾸 나는 거야? 어? 여기서 무슨 냄새가 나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 누가 계시는데요?
하우스 안에서 한창 깻잎을 수확하고 계신 주민 한 분을 만났는데요.
오, 한겨울인데도 깻잎이 아주 싱싱하네요.
그쵸? 향도 굉장히 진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디서 이렇게 깻잎 향이 나나 했는데 여기에서 났군요. 어머, 향긋하다. 웬일 이렇게 깻잎이 여기 잔뜩 있대요?
마원에는 깻잎 유명해요.
어우, 깻잎이 유명해요.
예.
어쩐지 굉장히 싱싱해 보이네요. 아니, 그런데 우리 어머니 외국에서 오셨나 봐요.
예.
어디에서 오셨어요?
베트남에서 왔어요.
아, 그러면 혹시 자녀분도 계시나요?
네.
자녀분이 있으니까 우리 어머니께서 그 해답을 알 수가 있겠네. 제가 우리 아이들을 찾으러 이 동네방네를 돌아다녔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냥 꽃배기도 안 보여요. 우리 아이들 대체 어디 가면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얘네 어디에 있는 거예요, 대체?
네, 마을회관 가면 있어요.
어디요?
마을회관 앞에요.
마을 회관 앞에?
네.
아이들을 찾아 산만리가 아니고요. 이번에 마을회관 앞으로 가봤는데요. 마침 저쪽에서 노란 스쿨버스가 아이들을 싣고 오더라고요.
아이들이 다 학교에 있었군요.
네, 오전 수업을 마친 아이들이 마을에 돌아온 거죠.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이제 아이들이 각자 집으로 돌아가나 봐요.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요. 매일 학교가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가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바로 마을 한쪽에 자리 잡은 작은 교회입니다.
아니, 뭐, 일요일도 아니고 교회를 평일에 간다고요? 뭐, 예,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궁금하시죠? 네, 바로 교회가 마을 아이들이 함께 모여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는 다드림 마을 공동체의 구심점이 되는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을 아이들이 모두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해피아이 공부방이라는 이름으로 붙은 소중한 공간. 이곳에서 아이들은 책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 학교 끝나고 집에 안 가고 여기에 왜 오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공부하지만 여기 와서도 공부도 하고 놀고 신나게 놀고 해서 더 도움 많이 돼요. 엄마, 아빠 다 일하러 가시는데 그때 집에서 혼자 놀기 심심한데 여기 와서 친구들하고 같이 놀면 더 즐거워요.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자, 준비 시작! 천천히!
다드림 마을 공동체 아이들의 신나는 놀이 시간. 저도 모처럼 동심으로 돌아가 아이들과 같이 어울려봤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뛰놀던 어린 시절 생각이 나서 마냥 즐겁더라고요.
아이들에게는 놀이가 밥이란 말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노는 동안 놀이터 곳곳을 돌며 안전을 챙기는 분이 계셨는데요.
아연아, 아연아. 이렇게 놀면 다쳐. 어디 앉아야 돼? 위에 앉아야 되지? 탈 때부터 잘해야지. 위에 앉아, 위에 앉아, 위에. 위에 타야지, 위에. 응. 여기 탈 거야? 너 놀 때 안전하게 놀아야 돼. 떨어지면 안 돼. 천천히 타. 알았지?
처음에는 이 지역에 왔을 때 대부분 어머니들이 깻잎 농사를 많이 지으시는데 깻잎 농사는 좀 시원할 때 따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시간과 여건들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러한 역할들을 마을 공동체가 좀 분담을 해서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재능을 가지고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모여서 아이들을 돌보는 그런 공동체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70%에 달하는 충남 금산군 군북면. 다드림 마을 공동체 아이들은 함께 모여 배추 농사도 짓고 수확도 해서 가을마다 어른들과 함께 마을 축제도 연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좋다는데요.
누나 좀 잡아줘! 누나 잡아줘! 누나 잡아줘! 누나 잡아줘!
여기 가장 큰 아이가 지금 가장 재밌게 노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요?
아니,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놀이터는 낮에 비어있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곳은 아이들 웃음소리로 꽉 차 있네요.
맞아요.
보기 좋아요.
네, 정말 아이들이 건강하고 즐겁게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한참 즐거워하는 아이들을 뒤로하고 어디론가 가는 목사님.
목사님! 아니, 갑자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아이들 데리러 가는 겁니다.
네.
네.
아니, 아이들 아까 교회에 있었잖아요.
아, 또 다른 마을에 또 있어요. 아이들이. 이 시간에 오는 아이들이.
아, 그러면은 매번 이렇게 차량 운행을 통해 가지고 아이들을 직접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오, 아이들이 다 모인 게 아니네요.
네, 다드림 마을 공동체에선 교회가 자리한 마을과 인근 마을까지 모두 3개 마을 아이들이 함께 돌보고 있다는데요. 지난번 폭설 때 고장난 버스 대신 오늘은 승용차로 아이들을 데리러 갔습니다. 이렇게 매일 한 시간에 걸쳐 버스로 마을을 돌면서 아이들을 태워온다네요.
오,
우리 아이들이 벌써 나와 있네요.
네.
안 추워? 빨리 와, 달겸아, 빨리 와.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세 명 타고 앞에 도영이가 탈까?
안녕. 이쁜 언니, 오늘 언니가 특별히 너희들을 데리러 왔어요. 언니랑 같이 탈 사람, 언니 차 탈 사람.
와, 인기가 대단하네요.
아우, 안 데리러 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인기 대단하신데요.
그럼요. 저도 일일 도우미가 되어서 아이들을 태웠는데요. 어찌나 제잘 제잘 예쁘게 말하는지 교회까지 가는 동안 지루할 틈이 없더라고요. 이제 다드림 마을 공동체 아이들이 모두 모인 시간입니다. 공부방에서 마을 어른들의 재능 기부로 다양한 수업이 열렸는데요. 그중에서도 로봇 만들기 수업이 인기라고 합니다. 움직임을 감지하는 센서를 단 로봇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는데요.
여기 적외선 센서가 붙어 있죠? 그죠? 그래서 손을 딱 대면 몸이 불편한 분들이 손을 딱 대면 알아서 움직여주는 거야. 왼쪽에 손을 대면 왼쪽으로 돌아가겠죠? 오른쪽에 손을 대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야.
자, 저도 같이 동참해서 놀아봤는데요. 자, 제가 봐도 너무나 신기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이 흥미를 가질만 하네요.
그럼요. 아이들이 재미있게 수업을 받는 동안 부엌에서는 저녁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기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우리 아이 밥만 이렇게 얻어먹고 <laughs> 다니는 게 죄송스러워서 설거지라도 돕자 하고 왔는데요. 이제는 좀 더 의미가 깊어졌다고나 할까. 내 아이도 내 아이지만 남의 아이도 이제는 내 아이로 보이고 더 좀 정성을 많이 들이게 되네요. 네.
와, 그야말로 정성이 가득한 이게 집밥이잖아요, 집밥. 맛있겠네요.
맞습니다. 어디 맛뿐이겠습니까? 모두가 내 아이라는 마음으로 사랑과 정성을 듬뿍 담아 만든 저녁 밥상. 보기만 해도 아이들의 몸과 마음이 모두 쑥쑥 자랄 것 같았는데요. 아이들도 그런 엄마들의 마음을 잘 아는 것처럼 아주 아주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우, 게다가 이렇게 다 함께 모여서 먹는 밥 얼마나 맛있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편식 습관도 저절로 고쳐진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쪽에 자리 잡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동참했습니다. 어느새 저물어가는 하루 다드림 마을 공동체에선 특별한 시간이 찾아왔는데요. 갑자기 교회가 연주회장으로 변했습니다. 저마다 바이올린 같은 현악기를 들고 자리를 잡은 우리 아이들.
잠시만, 선생님. 지금 제 앞에 펼쳐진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라고 해석을 하면 좋을까요?
아, 오늘 목요일이라 우리 오케스트라 친구들 연습하는 날이에요.
네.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라니, 오케스트라라니, 오케스트라라니. 작은 농촌 마을에서 이 오케스트라의 선율을 만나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사실 배우고 싶은 마음은 아마 다 갖고 가르치고 싶은 마음 같겠지만 이게 바이올린이나 이런 건 레슨이 굉장히 고가잖아요.
네. 그니까요. 이 당연한 말이지만 다드림 마을 공동체 모든 수업은 공짜입니다.
와.
음악 전공자인 마을 주민의 재능 기부로 일주일에 한 번씩 원하는 아이 모두가 레슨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의 아름다운 연주 잠시 감상해 보시죠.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좀 방해가 되는데요, 조금?
마을 공동체에서 쌓은 실력으로 금산군의 크고 작은 행사에 초대되기도 한다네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다니게 되었고요. 이렇게 교회를 다니니까 오케스트라도 배우고 마을에서 친구들과 놀면서 공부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잘하는 언니들처럼 열심히 연습해서 산골 음악회에서 잘하고 싶어요.
이 산골 오지에서 접하기 어려운 것들을 여기서 많이 감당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맡기는 엄마들 심정은 다 같을 거예요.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없으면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좀 어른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마을이 관심을 갖고 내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마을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우리 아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또 가까이 가면 아이들도 행복하고 어른들도 행복한 그런 마을이 되지 않을까.
농촌에 울리는 작은 희망, 다드림 마을 공동체 사람들. 즐거움도 함께, 어려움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아이들은 사랑과 행복을 먹고 자라납니다. 어른들은 서로의 재능을 기부해 안심할 수 있고 아이들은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마을 공동체. 행복한 아이는 행복한 마을이 키우고 있습니다. 네, TJB 연중기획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이 목사님의 아이디어로 시작해서 이제는 마을 주민 모두가 하나가 돼서 정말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를 실천하고 있는 마을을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특히 이 마을은요, 다문화 가정에서 자란 친구들이 워낙에 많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 공동체 생활을 실천하고 있는 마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아우, 굉장히 아이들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 것 같아서 참 보기 좋더라고요. 요즘 농촌 하면은 이 마을 주민들의 연령이 너무나 높아져서 이 고령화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고령화되고 있죠. 예.
그런데 이곳은 아이들이 함께 뛰놀고 함께 공부하는데 이 마을 공동체 자체가 하나의 보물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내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곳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이곳이 바로 그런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재능 기부를 통해서 수업도 진행이 되고 또 맛있는 식사까지 이루어지니까 정말 그야말로 좋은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또 우리 친구들은 이 친구들 집에 온 것처럼 너무나 편안하게 이곳을 즐기고 있어서 저 역시도 우리 친구들이랑 조금만 더 놀고 오고 싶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가장 재밌게 노시더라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그나저나 공동체 의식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그뿐만 아니라 이런 교육의 질도 아까 오케스트라 보셨잖아요. 정말 도시 부럽지 않은 그런
대단하더라고요.
네.
환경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의 이 연주 실력이요. 최근에 졸업한 이 중학교 축하 공연장에 가가지고 막 따라라라라
와. 아, 이것만 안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까도. 예.
막 요렇게 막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예.
또 이 봄, 가을에 되면은요, 인근 마을의 이 행사장, 공연장에 초청에 가가지고 또 따라라라라 <laughs> 공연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의 멋진 활약 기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 다음 주도 또 다른 마을 기대하겠습니다. 박경은 리포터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